안녕하세요. 조문국 공주입니다. 저희 고추를 원래 안 심으려다가 심었어요. 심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바빠서 이 아이들 못 떼줬어요. 여기 보시면 이 선줄 밑으로 이렇게 가지가 뻗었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다 뜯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위에 고추 달리는 아이들이 더 튼실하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다 잘라주어야 골고루 위에 쪽으로 영양분이 가고요. 또 보시면요, 지금 꽃들이 이렇게 보자. 원래 여기 요 가쪽에 나는 제가 <laughs> 정신이 없어서 <laughs> 아직까지 놔뒀는데요. 고추가 지금 익었는데요. 원래 이 아이들을 놔두면 안 돼요. 이 아이들이 여기 가지 사이에 꽃이 핀 거는 꽃이 피었을 때 다 따줘야 된답니다. 왜 따주냐면 이 아이가 여기 달려 있으면 다른 아이들을 못 키워준대요. 이 최고 제일 먼저 꽃이 핀 아이를, 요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키워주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이렇게 영양분이 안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 이 아이 처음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을 때 여기 최고 중간 요 아이를 가지가 벌어지는 요 사이에 요 아이를 떼어줘야 이 고추들이 잘 자란답니다. 이렇게 전부 떼주고요. 요 밑에 요 선 밑으로는 이렇게 다 떼주어야 이 아이들이 더 튼실하게 양분들이 골고루 가서 더 잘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거는요, 우리 집에서 이렇게 다 뜯어 가지고 고추잎 나물 해 먹으면 또 맛있습니다. 요새 이제 반찬들이 많이, 나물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그래도 요 아이 이렇게 전부 따서 이 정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면 이제 이 아이들이 아주 튼실하게 잘 큽니다. 보면은요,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고추가 달렸잖아요. 이 아이만 컸잖아요. 다른 아이들은 지금 쬐까맣고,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빨리빨리 따줬어야 되는데 제가 이 아이들 딸 새가 없어서 못 땄어요. 근데 벌써 고추가 다 돼버렸네요. 이렇게 이 아이들을 다 이렇게 따줘야 고추들이 제일 먼저 생긴 아이를 자꾸 키우기 위해서 다른 데는 신경을 덜 써준답니다, 이 아이들이. 그래서 요 중간에 이렇게 고추들을 미리 좀 꽃이었을 때, 꽃이 달렸을 때 따줘야 되는데, 예. 여기 꽃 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 중간에 꽃이 달렸는 거, 꽃이 이제 벌써 열매가 되잖아요. 다른 데는 꽃인데 요 아이를 이렇게 따줘야 돼요. 그리고 사정없이 요 아이들도 이렇게 떼주고 늘씬하게 키워야 잘 큽니다.